아, 그러면은 없애면은 그냥 그렇게 해도 돼.
아, 생기려면은 아까 훈련 들어가지고 안돼 안돼.
아, 이게 떠서
아, 여기
그래, 나 이거 떠가지고 이것 때문에 뛰지를 못하겠는 거야.
이렇게 하면 돼. 러닝하고 on으로 전환했으니까
뭐야? 뭐 하는 거야?
그래.
일단 안 얘기하는 거지.
아, 여기 오른쪽 뒤쪽에 후문 알지?
거기 가져가지?
여기 가서 오른쪽으로 가서 이렇게 쭉 돌아서면 바로 후문이야.
남남 때려! 씨.
주차구역이야?
이걸 죽었나?
근데 너무 2차적이다. 오케이, 오케이. 거기다 댈게.
이게
지훈아 달라고 해!
근데 구재성이 있던 시절에 DD를 안 돼. 근데 지금 DD가 많이 없어졌나 봐. 지금 리그 2패 해가지고 거의
죄송해요.
야, 구재성이 진짜 잘하겠다. 아니 근데 재성이는 록스러스
경험인정. 수비수 출신이야.
아, 공을 달고 하는 건 괜찮은데 공이 없을 때 하는 행동이 잠깐만 조금
수비수 출신. 많지 않아.
아, 빠졌다 해야 그 상대 균형이 깨지면서 공간이 나는 거야. 서 있으면 절대 안 나와. 와,
아, 나이스!
속이 안 좋아. 아, 와,
야, 난 속이 안 좋아.
아침부터 공속에 뛰고 속이 안 좋아.
나 맨날 5시 반에 일어나서 7시 헬스장 가가지고.
오늘 오히려 컨디션 좋구만.
그렇지, 오늘은 더 자서 컨디션 개빡이야.
사피는
사피 역사. 아, 부디
근데 요즘 진짜 진짜 찐 조기에는 강요 안 해. 찐 조기에는 강요 안 해. 야, 잘한다.
현민골 만 시키고 오후에는 운동 시키니까 너네는 무조건 축구로 데려온 거기 때문에 몸 관리해라. 그러니까 몸 관리 안 하면 진급이 안 돼.
끝나고 술 먹고 가고.
거의 진짜 빡세라.
아 진짜 거기는 그냥 생산직인데 축구를 진짜
선수인데.
그런 직무가 있는 게 웃기네.
코치기로 가더라고. 근데 지금은 그렇게 못해. 예전에 해야지. 그래서 나 병익할 때도 저기 산업단지공단이라고 인더스파크에도 있어. 거기 근데 거기가 이제 공기업이야.
남동
그러니까 그 남동공단이 관리하는 공공기관이야. 나도 거기 발령이 났는데 대리나 과장들이 근데 거기가 들어가면 세금이 5천 원.
그 회사 이름이 뭐야?
한국산업단지공단.
진짜 요한이 쳤던 게
지금 뭐야? 멤버가 좀 빡세. 그러니까 리그 나가도 돼. 이 멤버 리그 선발
아니 심지어 돌박이 때도 있을 것 같아.
그치, 우리 돌발 때 멤버가 없어.
지금 멤버 개빡세.
아, 조금 더 세긴 하다.
아니 지금 그냥 all-time 멤버 all-time급 all-time급 진짜 all-time급 멤버야.
지금 심지어도 있어.
지금만 봐도.
이때까지 봤던 영지 팀 중에 지금 제일 잘생긴 사람.
지금 영지 베스트야. 진짜 영지
형이 22살
16살. 아, 준하 씨처럼 좀 이타적인 플레이 해줘야 되는데 이제 자기 배웠다고 드리블만 하는 애들 있어.
거의 그러지.
아, 나는 이제 그런 애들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템포 다 끊어주는 애들 별로 안 좋아해. 아, 할 땐 해야 되는데 그 드리블 못하는 애들 별로 안 좋아해. 근데 이제 안 배운 친구들이 이렇게 해주는 거 너무 좋아. 그러니까 나는 이제 그런 축구가 싫어가지고 애초에 나도 이제 몸 관리를 안 해. 젊은 애들 좀 체계적인 축구를 하고 싶은 거 안 해. 그냥 수비도 안 하고 이제 병장 축구 한다 그러면 뒤에 박아놓은 다음에 수비하지도 않고 젊은 애들 수비 짱 박아놓은 다음에 수비만 시키고 아, 나 그런 거 너무 싫어. 키우는 거 영원히 이걸로 받으려고 그러지. 영원히 이걸로 받으려고 그러지.
배운 애들이 근데. 와우! 백앞에!
역시
참.
와, 진짜 신나겠네. 막 그러던데 군대 2년 미루겠습니다 이러던데. 나는 이미 몸은 이제 무너져. 혼자
FC YEONGJI, FC YEONGJI, FC YEONGJI, FC YEONGJI, FC.